예, 교님들 잘 주무셨습니까? 예, 조금 아침에 어, 기계 오류가 있어서 여러분 조금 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 오늘 아침 기도 어, 사십 일의 사순절 여정 가운데 있고요. 오늘 입당 성가 우리 크게 사순절 성가 찬미하면서 시작합니다. 백팔십칠 장 우리 사십 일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를 우리 함께 묵상하는 마음으로 백팔십칠 장 우리 찬미하고 오늘 사순 수요일 이후에 금요일 아침 기도 함께 봉헌합니다. 밤낮으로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시고 악한 마귀 유혹을 주가 이겨내셨다. 내리셨다. 내리셨다. 내리셨다.
왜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묻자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잔치에 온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야 어떻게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곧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터인데 그때 가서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오늘 말씀 묵상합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와서 우리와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자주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왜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묻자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잔치에 온 신랑의 친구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야 어떻게 슬퍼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곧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터인데 그때 가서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교회가 안팎으로 어려운 시대입니다. 밖에서 사회는 교회에 차갑고 안에서 교회는 코로나 이후에 신자가 더 줄었습니다. 몰락의 징후를 드러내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때가 교회가 새로워지는 때가 될 것입니다. 교회의 역사가 반복해서 보여주듯이 남은 자들이 새 순이 되어서 교회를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들은 경건한 자들이 아닙니다. 자신이 오히려 죄인인 줄 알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사랑이나 미덕이 자신에게 없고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줄 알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교회의 참된 사귐은 각자의 고상하고 경건한 이상의 바탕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사이에 두고서만 가능함을 아는 사람들이 하느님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신랑이 없는 혼인잔치처럼 예수가 없는 교회의 깊은 슬픔을 느끼는 사람들, 그래서 상하고 찢긴 마음에 단식이 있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 일하실 것입니다.
이 묵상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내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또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박해받는 시대에 우리가 경건한 자들로 떳떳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인 줄 알고 진실로 죄의식을 갖고 우리에겐 결코 사랑이나 미덕이 있을 수 없음을 그 배고픔을 느끼면서 오직 하나님께 의지하고 의존하는 그런 가난해진 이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고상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사귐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사이에 두고서 우리가 서로 사귈 수 있다는 것을 그 결핍과 슬픔을 느끼는 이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깊은 슬픔과 갈망을 느끼고 배고픔을 느낄 수 있도록 그 결핍이 우리에게 참된 단식으로 드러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믿음 안에서 어느새 가시처럼 돋아난, 덧입혀진, 그리고 비대해진 저희의 교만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서 그것으로 모든 것이 공로가 되고 우리의 자격이 된다고 믿었던 우리의 교만함을 주님께서 불태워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향한 저희의 꿈과 이상이 실현되지 않는다고 몸된 교회를 비난하고 주님마저 안타까워했던 그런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신앙을 세상에 빼앗기고 주님보다 더 앞세웠던 꿈과 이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스스로의 경건을, 거룩함을 만들고 내세웠던 그 교만한 마음을 이 사순절에 단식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오직 아버지 뜻에만 맡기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사야 첫째 성가로 구원을 노래합니다. 기도서 백오십삼 쪽입니다. 진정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느님이시니 내가 그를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날 너희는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르리라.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의 이름을 외쳐 불러라.
그가 하신 큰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 높으신 이름을 잊지 않게 하여라.
그가 큰 일을 하셨으니 주님을 찬양하며 그 모든 일을 온 세상에 알려라.
수도 시온아 기뻐 외쳐라. 너희가 기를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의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소연도로 우리의 탄원 기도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예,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봉헌하는 그런 사순절 첫 주간의 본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은 지으신 만물을 극진히 사랑하시며 죄를 통회하는 모든 이들을 헤아리고 용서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진심으로 죄를 통회하여 탐욕과 어리석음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온전한 구원을 바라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 우리 수원교회 백이십 주년을 또한 함께 품고 기도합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모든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또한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그 소명을 따라 우리 수원교회가 더욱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오늘 감사와 중보의 기도는 우리 사순절, 우리 사십 일의 이 여정을 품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 사순절은 예수님의 세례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가 마가복음의 증언을 통해 또한 알게 됩니다. 음, 세례가 하나님의 영을 불러일으켰고 그 영이 또한 세례의 그 선택된 자녀인 그리스도를 우리 광야로 유혹하셨습니다. 그 광야에는 유혹이 있었고요. 그 유혹은 무엇보다 타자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내면을 배고픔과 또 욕망과 또한 하나님 앞에 정말 떳떳하고자 하는 그런 갈망을, 인간의 그 헛된 갈망을 바라보게 했던, 자기를 바라보게 했던 그런 절기였습니다. 우리가 그 절기에 초대받아서 우리의 온전하고 깨끗하지 못한 더럽혀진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고 다시 그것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다시 변화되는 그런 은총의 수련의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조명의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정화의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생명의 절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우리가 우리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또한 모두의 종이 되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하는 그 예수님의 질문을 기억하고 응답하는 절기로서, 또 십자가는 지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고 또 어떻게 주님의 십자가를 도울 수 있는지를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는 절기임을, 어떻게 두려워하고 회피하는지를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절기로서, 또 무엇을 나누고 이웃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를 묻는 절기로서 이 사순절을 온전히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이 시간 정말 음, 눈물 나는 마음으로 우리 수원교회의 모든 환우들, 노약자와 환우들, 또 어려움 당한 이들을 정말 한 마음으로 품고 우리 자신의 모습으로 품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려움 속에 있는 모든 교우님들 주님께서 이름 불러 축복해 주시고 이름 불러 위로해 주시고 쓰다듬어 주시며 정말로 생로병사의 그 유한함 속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를 그 몸의 상태를 넘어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살리고 지탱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는 작고 결핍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충만하시고 언제나 그 이상의 모든 것이 되시니 우리의 한계와 어려움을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와 은혜가 언제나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영원한 사랑으로 참여케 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멀리 해외에 나가 있는 교우들, 먼 곳이 없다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크신 권능의 능력으로 언제나 마치 집에 있는 것처럼 부모님과 우리 공동체 안에 있던 것처럼 언제나 동일한 그 섬세한 위로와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군복무 청년들 신민수, 김효중, 이유찬, 홍기찬, 이호준 이제 그 여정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언제나 저들을 품어주시고 저들을 양육해 주시고 저들의 꿈이 되어 주셔서 당신이 동행해 주시고 언제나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특별히 수원교회 세교우 모임, 세교우 환대 모임과 정착을 위한 지원들이 사 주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스무 명에 이르는 수원교회 예비 신자들, 좋은 공동체를 찾아서 또 참된 그리스도교 신앙을 찾아서 또 아름다운 교회됨을 위해서 이제 수원교회로 또 방문하고 또 꿈을 키우고 있는, 또 터전을 닦고 있는 모든 세교우들이 수원교회 신자들과 화합하고 연합하여서 아름다운 관계를 이루고 참된 교회됨을 이 한국 땅에 또 이 그리스도교 신앙 안에 일으켜 세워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모든 교우들이 이들을 기뻐하며 환한 미소로 환대하고 또 사랑으로 연합하고 또 서로의 신앙을 함께 영적인 우정으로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를, 일치와 상통을 이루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오늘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조용히 침묵으로 어, 여러분 이 사순절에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를 품고 차분히 기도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기도를 좀 이어가시고요. 오늘은 금요 영성과 관상기도, 더 깊은 기도의 자리가 교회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하기를 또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